불화와 혼돈의 여신 에리스 결혼식 초대 무시당하고 폭주. 혼돈의 여신 에리스 펠레우스와 테티스의 세기말 파티에 초대장 혼자만 못 받음. 이건 전쟁 선포야. 분노 게이지 터진 에리스 복수 아이템 꺼냈다. 바로 가장 예쁜 여신에게 새김 황금 사과. 이 한 방으로 올림포스 신들 쌍코피 터지게 만들 각오 완료. 미모 여신들 사과 쟁탈전 폭발. 에리스 사과를 결혼식 한복판에 툭 던지고 유유히 퇴장. 그걸 낚아채려 혈안된 건 올림포스 big three 디바 헤라, 아테나, 아프로디테. 헤라는 여왕인 내가 1등이라며 포효. 아테나는 지혜가 진짜 섹시하라며 디스. 아프로디테는 미의 여신 앞에서 깝치지 마라며 눈빛 레이저. 신들 사이 이미 살기 진동. 파티는 아수라장 되고 제우스 책임 떠넘기기의 달인. 이 난장판 어쩌나. 제우스 내가 나서면 뒷감당 불가능이라며 슬금슬금 도망. 대신 떠넘긴 희생양은 트로이의 꽃미남 왕자 파리스. 너 이 사과 주인 정해라며 심판 역할 강제부여. 파리스 갑자기 신들의 미모 대회 심사위원 되며 식은땀 폭포수. 여신들의 뇌물 쇼타임. 새 여신 파리스 끌어들이려 뇌물 작전 풀가동. 헤라는 세계 지배 권력 줄게라며 왕좌 약속. 아테나는 무적 전사로 만들어줄게라며 용맹 패키지 제안. 아프로디테는 세상 최고 미녀 헬레네를 내 아내로라며 치명적 러브카드 던짐. 파리스 0.01초 고민 후 아프로디테 픽. 미남도 미녀의 유혹 앞에선 무너진다. 트로이 전쟁 대폭발. 아프로디테의 공약대로 파리스 스파르타 왕비 헬레네를 납치. 근데 헬레네 메넬라오스의 와이프였지. 이 사건으로 그리스와 트로이 간 10년 전쟁 스파크. 헤라와 아테나는 파리스, 트로이 다 부수어라며 이를 갈고 올림포스는 신들 간 내전 직전. 에리스 구석에서 팝콘 씹으며 내가 이겼지. 킥킥. 에리스 혼돈의 끝판왕. 황금 사과 하나로 신과 인간을 완벽히 농락한 에리스. 이 사과 던지기로 트로이 전쟁 터지고 올림포스 신들까지 쫙 갈라져 싸움판. 에리스 혼돈의 여신 아니할까봐 역대급 트롤링 성공. 이건 뭐 신화계의 핵폭탄 아니야? 이 쫄깃한 스캔들 어땠냐? 올림포스 뒤흔든 에리스의 사과 드라마에 푹 빠졌으면 좋아요 꾹 누르고 구독 버튼 팡팡. 더 터지는 신화 스토리로 곧 돌아올게.